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나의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며 나의 마음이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사람들을 위하여 피리같이 소리내나니 이는 그가 모은 재물이 없어졌음이라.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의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죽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렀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는 그릇같이 깨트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어찌하여 모압이 파괴되었으며 어찌하여 그들이 애곡하는가? 모압이 부끄러워서 등을 돌렸도다. 그런즉 모압이 그 사방 모든 사람의 조롱거리와 공포의 대상이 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 아, 올무, 올무가 네게 닥치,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도망하는 자들이 기진하여 헤브론 그늘 아래에 서니 이는 불이 헤브론에서 나며 불길이 시온 가운데에 나서 모압의 살적과 떠드는 자들이 자들의 정수리를 사름이로다. 모압이여, 네가 화가 있도다. 그모스의 백성이 망하였도다. 네 아들들은 사로잡혀 갔고 네 딸, 아, 딸들은 포로가 되었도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아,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아멘.
모압의 심판을 계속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모압 사람들은 롯의 자녀들이죠. 예. 유다를 대적해 싸웠고, 아, 바벨론과 같은 팀이 돼가지고 아, 유다를 어렵게 했습니다. 유다 족속을 어렵게 했어요. 이 모압의 멸망을 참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아, 하나님께서 모압을 치시는데 이 거기에서 장례, 장례식에 아, 들려오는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 이 한 집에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온 모압 땅이 장례를 치르듯이 아, 참 슬픔이 흘러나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아, 이것을 바라보면서 예레미야도 눈물을 흘립니다. 슬퍼합니다. 이 원수이면서도 하나님의 멸망이 떨어지는 것을 보고 슬퍼하는 것이에요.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그게 보니까 기레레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아마 모압 수도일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모든 것을 잃고 이제 멸망함을 당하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그게 대머리가 되고 그리고 수염을 밀었고 그리고 손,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를 둘렀다는 것은 장례식을 말하는 것이에요. 죽었다는 것이에요. 다 죽었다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지붕에 올라가가지고 그리고 거리 각처에서 슬피 아, 우는 소리들이 넘친다고 합니다. 그릇을 깨뜨리듯이 하나님께서는 그들 쓸모없는 싫어하는 그릇을 깨뜨리듯이 산산조각을 내듯이 하나님께서는 모압을 치셨다는 말씀이에요. 모압이 참 너무나 엄청나게 멸망하는데 이 멸망함을 보고 사람들의 입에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아, 모압처럼 되고 싶냐 하는 욕이 된다는 것이에요. 공포의 대상이 될 것이다. 이제부터는 거만한 사람들에게 할 말이 아, 너는 모압처럼 되고 싶냐 이렇게 아, 용어가 된다는 것이에요. 공포의 대상이 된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데 여기에 그들을 독수리와 같이 날라와가지고 모압을 쌀, 쌀 것이라고, 덮을 것이라고 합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의 심판이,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세우셔서 전에는 바벨론과 팀을 삼아 유다를 해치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바벨론을 보내가지고 느부갓네살 왕으로 통해 모압이 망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모압의 용사들이, 힘센 자들이 이제는 아, 산고하는, 아이를 놓을 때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힘 빠지게 그 고통처럼 아, 이 심판을 당할 모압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이 이렇게 심판을 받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교만한 것이 이렇게 무서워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할 것은 우리가 교만해질 때, 하나님보다 높아질 때, 하나님을 향해 뭐 이렇다 저렇다 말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얼마나 참 그것을 싫어하시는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뭐, 뭐 힘이 있다고 이런 말 저런 말 할 때 하나님께서 가만 안 두세요. 모압을 치시는데 얼마나 얼마나 힘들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때리시는지 파도가 넘쳐 흐르듯이. 여러분, 한번 파도에 밀려본 적 있으세요? 파도에 밀려가지고 쓰러져서 일어날라 그러면 또 파도가 와서 또 칩니다. 또 일어나려고 하면 또 파도가 와서 또 쳐요. 이것과 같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이 분노, 이 심판하심이 계속 계속 쳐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정말 남을 것이 없을 정도로. 겨우 살아나가지고 도망을 했더니 헤스본에 도망을 갔더니 거기에서도 불이 튀겨 계속 태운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멸망을 피할 길이 없다는 것이에요. 교만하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어렵게 만들었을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살 길이 없는 것이에요. 사십육 절에 보니까 모압, 모압을 향해 거기에 있는 모든 남자들과 딸들이 다 끌려갔다고 합니다. 남은 자들 다 끌려갔다고 해요. 사십칠 절을 보게 되면 거기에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로, 아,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그리고 유다를 치셨어요. 그들도 교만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꼭 약속하셨어요. 거기에 남은 자가 있을 것이라. 남은 자들을 되돌려 보내 하나님께서 남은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다시 세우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와 같이 모압 백성들, 그들이 많은 사람들이 죽었지만 거기에 남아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불러주셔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아, 말씀해 주십니다. 예언해 주세요.
온 세상을 위해 이 땅에 오실 메시아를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는 말씀이에요. 짧은 말씀이에요. 사십칠 절에 부분적인 것에서 한 부분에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포로를 돌려보내주실 것이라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구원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은 죄로 망가진 세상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사는 세상이에요. 하나님을 욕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으세요. 남은 자들을 구원하시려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전혀 구원받을 수 없는 저희를 구원해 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시고 생각하시고 그 심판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어서 이 마지막 때에 남은 자로서 나로 통해 구원을 성취하심을 감사하시고 여러분 정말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시기를 바래요. 여러분들 겸손해 주시어서 징검다리가 되시기를 바래요. 우리 예수님이 낮아지고 낮아지셔서 우리의 징검다리가 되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낮아지고 낮아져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질 수 있게 기도하시면서 말씀 꼭 붙잡고 나가시기를 바래요. 세상을 구하시는 하나님, 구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사랑이 넘쳐 흐르시는 하나님. 하지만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돌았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을 붙잡고 예수님만을 붙잡고 나가는 여러분들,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을 업신이 여기고 하나님을 업신이 여겼던 모압 사람들, 주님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지, 하나님의 참 이 심판이 파도가 쳐들어오듯이 또 치고 또 치고 또 쳐 주님이여 감당할 수 없게 쓰러지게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지. 하지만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거기에서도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남겨 살려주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온 세상이 주님이여 고통 안에서 외치던 메시아 우리 예수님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와 주시고 구원받을 수 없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구원의 확신을 갖고 하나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잘 받아 주님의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이 마지막 때에 징검다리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